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네, 좋습니다. 지금부터 잠깐 이 뮤지컬 미오 프라텔로를 즐겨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좋죠?
야!
네, 좋습니다. 아, 우리가 무슨 노래 부르죠?
군만두.
쿤만투라는 노래를 잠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쿤만투. 좋아요. 쿤만투. 그 중간에 이렇게 반짝반짝 하는 거 있거든요. 이거 이렇게 입만 움직이면 심심하니까 이 정도는 하는 게 재밌습니다. 괜찮죠? 하셔도 되죠?
네!
그러면 잠깐 한번 같이 불러볼까요? 근데 그게 모르시는 분은 안 부르셔도 돼요. 아시는 분만 저희랑 잠깐 한번 불러보면 한번 들어보고 음악이랑 같이 해보면은 뭔가 그 리허설을 한 듯한 그런 느낌?
금방 하시거든요. 역시.
그쵸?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처음 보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분들이 왜 이 노래를 다 알고 있지? 그렇게 당황하시지 않으셔도 돼요. 뭐 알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럼요.
그럼요. 안 되는 게 어딨어요. 다 되죠. 그죠? 네, 좋습니다. 하나, 둘, 시작.
군만두 콜롬비아 딤섬
No Italian ravioli water very very delicious 냠냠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우짜짜짜짜 이거예요.
Eat.
모르시는 분은 이렇게 막 입만 뻐긋뻐긋 하시다가 갑자기 큰 소리를 내고 싶으시면 그냥 으아! 한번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죠? 우리는 자유로운 곳에서 살고 있잖아요.
맞습니다.
<laughs> 뭔가 약간 좀 꼬이고 있는데 <laughs> 좋습니다. 그럼 그 다음에 뭐죠?
그다음이요.
라스베가스.
그렇죠.
하나, 둘, 시작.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Italian boy가 very very pretty한가 보지?
아, 그렇죠.
아, 그렇구나.
맞아, 맞아.
그 다음에
네, 그럼요.
너는 어느 나라 사람이야?
저 한국 사람인데요.
아, 그렇구나. <laughs> 라스베가스 한 번 더. 하나, 둘, 시작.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예! 소리 질러! 아, 좋습니다. 이러고 다음 노래로 넘어가는 거예요. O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써니보이. 우리나라 말이 하나도 없어요.
맞습니다.
한국 사람 선생님 다 알아듣겠나요?
네. 그럼요.
그렇군요.
네.
뭐, O mio Dio 뭐 oh my God mamma mia 엄마야 뭐 그런 뜻입니다. 네, 뭐 그냥 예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하나, 둘, 시. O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써니보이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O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쭉쭉쭉쭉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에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아하
우짜짜짜짜짜짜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써니보이 나의 형제
그렇게 불렀지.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셋, 넷. 한 번 더.
Mio fratello mio fratello.
마지막 끝나는 거예요.
방금 중간에 사실 뭐, 이거 왜 그냥 가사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즐겨주시면 돼요.
굉장히 좋은 예체능이 아니라 좋은 예였네요.
그럼요. 네. 예, 였습니다.
예. 좋아요. 잠깐만. 이거 아직 노래하면 되잖아요, 이제.
네, 그럼요.
그렇죠.
가볼까요?
그렇게 한번 가볼까요? 네. 가봐도 돼요? 아, 그리고 중간에 일어서라고 할 건데 일어서셔도 괜찮죠? 네. 모든 거는 따라하셔도 되고 안 따라하셔도 괜찮은데 그냥 자기 그 my way를 가셔도 되는데 일어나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 모두가 일어나면 앉아 계시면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거는 좀 부탁 좀 드릴게요. 네. 나 오늘 좀 이상한데? 맨날 이상했나?
하나도 이상하지 않아요.
아, 그래?
깔랐어요.
<laughs> 좋아요, 한번 가볼까요? 박자가 어떻게 되는 거야? One, two, one, two, three, four!
콜롬비아
너의 이탈리안 라비올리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자, 다 같이 일어서. 한 번 더 소리 질러! 다 같이 할 수 있죠? 자, 뛰어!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미오 프라텔로 그렇게 그 멋진 솜씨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너도 나도.
Thank you.
오케이, 시작! 자, 끝날 듯 안 끝나는 게 우리 미오프라텔로의 매력이 아닐까.
그렇죠.
그렇죠. 오늘은 이벤트가 있는 날.
그럼요.
그리고 뭐, 예, 처음 보시는 분은 오늘 날이 장날이십니다. 근데 먼저 가셔도 괜찮아요. 그죠? 그쵸? 그렇잖아요.
당연하죠. 네.
그렇습니다. 예, 먼저 가셔도 괜찮습니다.
네. 진짜예요?
저 이거 문이 여기밖에 없어서 좀 민망하긴 한데 <laughs> 저희가 그 민망하지 않은 권을 저희가 보장해 드립니다.
무슨 소리일까?
민망하지 않게 보장을 해드린다.
그렇죠.
네.
아, 잘하는데.
네, 그러면 지금 가라고 뭐 말씀드렸으니까 편하게 가시면 돼요.
그냥 가시면 됩니다. 절대 그쪽 쳐다보게 만들지 않겠습니다.
네.
가셔도 괜찮아요.
진짜 괜찮아요.
지금부터 못 나가요. 안 나가세요? 한 분도 안 계세요? 아, 오늘은 낮이구나.
낮이죠.
낮이고 밤이고. 반갑네. 아, 반갑다. 우리 무슨 노래 하는 거지? 아, 싱얼롱을 한대요. 아, 잠깐만.
네.
이거 뭐야?
싱어롱.
이거 뭐지? 이 카메라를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아, 예.
이제 그만 놓아주세요. 그 친구도 간.